창조주에게 인간의 역사는 무엇인가? 창조주에게 인간의 역사는 무엇인가? 창조주에게 인간의 역사는 천국 백성을 얻어가는 과정이며 숨어서 지켜보는 텃밭이며 홀로 돌아가게 만든 물레방아다. 창조주에게 인간의 역사는 무엇인가? 창조주에게 인간의 역사는 천국 백성을 얻어가는 과정이며 숨어서 지켜보는 텃밭이며 홀로 돌아가게 만든 물레방아다. 첫째, 역사 속에서 천국 백성이 산출된다. 인간의 역사는 창조주 하나님의 뚜렷한 목적 속에서 가장 효율적인 방법으로 진행된다. 창조주 하나님은 최선의 노력을 기울여 인간의 역사를 이끌어 가신다. 이 땅의 역사 속에서 창조주 하나님과 무관하게 발생되는 일은 전무하다. 사람들이 자기들의 의도와 계획대로 역사를 이끌어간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창조주 하나님의 허락 없이 진행되는 일은 아무것도 없다. 들판에 이름 없이 널려있는 잡초들 하나하나에도 창조주 하나님의 손길이 닿아 있다. 그렇게 창조주 하나님은 인간의 역사의 주체가 되셔서 천국의 백성을 일궈내신다. 둘째, 창조주 하나님은 숨어서 지켜보신다. 창조주 하나님이 숨어 있다는 표현에 반기를 드는 사람도 있을 것이요. 하지만 그것은 사실이에요. 창조주 하나님은 자신을 드러내지 않으셔요. 창조주 하나님이 자신의 모습을 드러냈다면 이 땅 위에 우상이나 거짓 선지자 따위는 자취를 감추었을 것이에요. 누가 감히 창조주 하나님과 맞서겠어요? 이처럼 유아 독존의 절대자이기 때문에 창조주 하나님은 숨어 계시는 것이에요.
우리가 아무리 의분에 넘쳐서 악한 자들을 제거해달라고 기도를 하고 창조주 하나님을 조롱하는 자들을 능력으로 청소해달라고 금식하며 기도해도 응답도 안 해주시고 모습을 드러내지도 않으셔요. 창조주 하나님이 모습을 드러내시면, 기도하는 족족 응답을 해주시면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은 모두 창조주 하나님의 숭배자가 되지요. 그런데 그렇게 자연스럽게 믿는 것은 참 믿음이 아니에요. 생각 없이 믿는 것은 참 믿음이 아니라니까요. 그것은 우리의 자유와 선택권을 부정하시는 것이에요. 창조주 하나님이 계신 듯 안 계신 듯 숨어 있어야 우상도 거짓 선지자들도 지지를 받지요. 숨어 계신 상황 속에서만 우리의 선택권의 자유가 보장되는 것이에요. 우리를 위해 창조주 하나님은 오늘도 안 나타나시고 기도해도 안 들어주시고 아무리 손짓해도 숨어 계시기만 하는 것이에요. 다 우리를 위한 것이지요. 셋째, 역사는 홀로 돌아간다. 인간들의 역사는 창조주 하나님과는 무관하게 저 홀로 돌아간다. 악한 자들이 득세하고 타인을 밟고 일어서는 자들이 지지를 받고 정의를 외치며 사리사욕을 채우는 기회주의자들의 뜻대로 잘도 굴러간다. 그래서 철학자 니체는 신은 죽었다고 선언했을 것이다. 창조주가 아예 존재하지도 않는 것처럼 세상은 인공지능, 복제인간, 퀴어 축제 등으로 치달아간다. 창조주는 사람들 사이에서 박제된 기념품 정도로만 취급받는다. 교회에서도 힘이 세고 덩치도 크지만 내 마음대로 부려먹는 마술램프 속의 지니 정도로만 창조주 하나님을 대접하고 있다. 이렇게 홀로 돌아가는 물레방아 속에서 그대는 창조주 하나님을 찾아낼 수 있는가? 오 주여.